안녕하세요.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입니다. 우리말이 헷갈릴 때, 우리말이 궁금할 때, 예, 우리말 비타민을 드시면 됩니다. 어, 우리말 비타민 중에 하나가 사전인데요. 예. 어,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뜻이지? 예, 이렇게 궁금할 때 이제 예, 사전을 찾게 됩니다. 예, 그런데 간혹은요, 예, 사전에도 없는 말들이 있어서 예, 영 뭐, 어, 뜻을 알 수 없는 예, 그런 어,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중앙일보인데요. 예, 어떤 말이 그런 말일까요? 우리말 바루기 시건장치가 뭐예요? 시건장치. 여러분이 시건장치 들어보셨습니까? 시건장치를 아시나요? 예. 자, 과연 뭘까요? 예, 다음 중 시건장치가 뜻하는 것은 기역 전자담배, 니은 권총, <laughs> 어, 디귿 자물쇠. 예. 어, 과연 셋 중에 어떤 걸까요? 예. 전자담배, 권총, 자물쇠. 예. 자, 뭐가 정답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우리 사전에 시건이란 말은 없다. 따라서 시건장치라 하면 무슨 뜻인지 와닿지 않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다. 영어 시가가 연상돼 어, 기역처럼 전자담배인가 추측해 볼 수도 있겠다. 아, 그래서 이제 전자담배를 보기에 넣어 놓으셨군요. 영어 건이 떠올라. 예. 영, 영어를 뭐 또 좀 알아야 이게 떠오르는 거죠. 예. 니은과 같이 무슨 권총을 뜻하는가 생각해 볼 수도 있겠다. 예, 그러나 정답은 자물쇠다. 예. 정답은 자물쇠입니다. 예. 아니, 자물쇠인데 뭐 그렇게 어렵게 시건장치 이런 말을 쓸까? 어, 어, 이런 그, 어, 의구심이 드시죠? 예. 시건장치의 어원은 일본어의 시정장치로 알려져 있다. 예, 원래 한자 정에는 자물쇠라는 뜻이 없으나 일본인들이 자체적으로 이 의미를 추가해 시정장치라는 말을 만들어냈다. 이 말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정이 열쇠나 자물쇠를 뜻하는 건으로 교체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예, 요건 뭐 어디까지나 추정이군요. 예. 자, 그래서 시건장치는 일본말이 교묘하게 우리말로 둔갑한 말이라고 주장하는 이가 있다. 이러한 배경이 있어서 그런지 시건장치는 보통의 언어 감각으로는 매우 기이하게 다가오는 낱말이다.
국립국어원도 시건장치가 일본어투 생활용어라고 해서 잠금장치, 자물쇠 장치로 <laughs> 바꿨을 것을 권하고 있다. 아, 이거 좀 어렵게 생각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각 정부기관도 행정용어 순화어로 시건장치 대신 잠금장치를 제시하고 있다. 예. 자, 그런데요. 예, 배상복 기자님이 쓰신 글인데, 예, 여기 한번 보죠. 그러나 잠금이나 장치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거꾸로 생각해보면 자물쇠를 잠금장치, 자물쇠 장치라 하는 것이 더욱 어색하다. 예, 물론 자물쇠 규모가 엄청 크고 복잡하다면 모를까. 예, 그런 것은 흔치 않다. 예, 시건장치는 그냥 자물쇠라고 <laughs> 하면 된다. 어, 좋은 순 우리말을 두고 어색한 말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 네. 뭐 배상복 기자님의 의견에 예, 백 퍼센트 예, 동의합니다. 예. 에, 그렇죠. 뭐 자물쇠라고 하면 되는데 에, 굳이 그걸 무슨 뭐, 어, 시건 장치, 예, 장치 그러면 뭐 좀 거창하게 느껴지기는 해요. 예, 그렇지만은 굳이 뭐 그렇게 거창하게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죠. 예, 시건 장치는 그냥 자물쇠 뭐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글이 희망입니다.